자, 오늘도 이 복된 주일을 맞이해서 주의 제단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가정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주에 그 성서일과 본문 서신서에 있는 말씀은 히브리서 4장, 우리가 방금 봉독한 그런 말씀이고, 복음서의 본문은 마가복음 10장 17절로 31절까지 있는 말씀인데, 마가복음에 있는 말씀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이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지나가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적에 어떤 사람이 달려와 가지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쭉 꿇으면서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그러면서 계명을 지켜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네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선생님, 그런 것은 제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그래? 그럼 한 가지 못하는 거 있다. 이거 해라. 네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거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재산이 많은 고로 슬픈 기색을 하면서 돌아갔다. 그 다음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요. 선생님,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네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어. 제자들이 그 사람이 슬퍼하며 돌아가는 걸 보고서, 선생님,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리면서 말씀 시작해요. 여러분, 영생을 얻으셨습니까? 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은 것과 마찬가지로 누가 구원을 받으리까? 그렇다라고 하면 누가 구원을 받으리까? 여러분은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오늘 히브리서 4장에 주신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는 가운데서 이 설교 말씀이 다 끝나기 전에 영생, 구원에 대한 분명한 답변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서신서 본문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 말씀. 자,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큰 대제사장이 계시다. 여러분, 대제사장이 뭡니까? 제사장들은 그 성전에서 제사의 직무를 감당하기 위해 짐승을 잡고 뭐 씻고 하는 이런 모든 일을 감당하는데, 대제사장, 제사장들 가운데서 특별히 아론의 자손들이 대제사장이 되는데, 이 대제사장은요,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이라고 있어요. 7월 10일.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피를 이 속죄소 네 뿔에다가 피를 바르면서, 그러면서 이 백성들의 허물과 잘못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그리고 죄사함 받는 이 직임을 감당하는 자를 우리는 대제사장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대제사장이라고 기록하지 아니하고 뭐라고 기록했다고? 큰 대제사장이, 대제사장도 클 대자를 쓴 건데 그 앞에다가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이분이 누구시라고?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이 매년마다 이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죄 문제를 해결했는데, 그런데 큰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단번에 십자가 위에서 완전히 그리고 영원히 모든 사람들의 죄를 해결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이분을 오늘 본문에서는 큰 대제사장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그 방법은 예수님 원래 하나님과 같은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날을 우리는 뭐라 그래? 예수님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날을 우리는 무슨 날이라고 그래? 크리스마스 날이라고 그래요? 성탄. 예수님 거룩하신 분이 이 땅에 탄생하신 성탄. 그리고 그분은 이 땅에 계시면서 공생애를 3년 동안 감당하시다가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십니다. 십자가에 죽으심. 그리고 돌아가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십니다. 부활하심. 그리고 부활하신 다음에 40일 동안이나 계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이것을 뭐라 그래? 오늘 본문에 나와 있듯이 승천, 승천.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계시고, 그리고 또 주님은 어떻게 하신다고? 심판주로 다시 오신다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지금 예수님의 그 일대기를 쭉 말씀드리는데, 이것이 기록되어져 있는 문서, 이것이 기록되어져 있는 우리 기독교 중요한 문서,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사도신경. 사도신경은 예수님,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특별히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쫙 기록한 것이 사도신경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 14절에 말씀하듯이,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14절에서 큰 대제사장, 죄 문제를 완전하게 영원토록 단 한 번에 완전히 해결해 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 절 보겠습니다. 15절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분. 우리 한번 따라 합시다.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분. 개역 성경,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성경을 개역 개정 그러는데, 개정되기 이전의 개역 성경에서는 이 동정이라고 하는 단어 대신 쓴 단어가 있으니 체휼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시는 분이다. 몸체자에다가 긍휼을 할 때 휼자, 몸으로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 쉼파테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체휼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평소에는 잘 안 써요. 평소 생활 속에서 우리가 잘 안 쓰는 단어인데 의미적으로는 정확합니다. 그래서 개정 개역 성경에서는 체휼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회 속에서 잘 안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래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단어로 바꿔서 동정하시는 분 이랬습니다. 그런데요, 엄연히 차이가 있어요. 동정, 체휼, 동정한다. 불쌍한 사람을 보면은 동정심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를 도와주고 싶은 그런 그 마음이 일어납니다. 요즘은 국가에서 지원도 많이 하고 복지시설에 여러 가지 지원되는 그 사회복지 기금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만은 옛날에는 그렇지 못했었잖아요. 그래서 고아원 그러면은 우리가 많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후원하고 자원봉사하고 돕는 그런 기관으로 이렇게 여겨졌던 때가 있었어요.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들 부모 없이 자라나면서 어느 시설에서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좀 완전히 자유롭지 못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동정을 베풀어, 동정 찾아가서 선물을 주기도 하고, 그리고 재능 기부를 하고 빨래를 해주든가 아니면은 그 놀아준다든가 뭐 이런 재능 기부를 하기도 하고. 그런데 동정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렇게 하고 돌아오면은 나는 나고 그들은 그들이야. 그런데 여러분, 체휼이라고 하는 것은요, 너는 너고 나는 나고 이것이 아니라 같이 되는 거야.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체휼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한번 오셔서 우리를 쓰다듬어 주시고 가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셔서 내 아픔을 같이 아파하시고 내 슬픔을 같이 슬퍼하시고 내 고통을 같이 고통스러워하시면서 체휼, 몸으로 같이 느끼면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연약함을 바라보기만 하시고 우리 연약함을 아시기만 하시고 우리 연약함을 들으시기만 하시고 여기서 끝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라 친히 몸으로 느끼시면서, 당신의 몸으로 느끼시면서. 왜? 오늘 본문에서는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지만은 영으로만 계시지 아니하고 영과 육 같이 계시면서, 그러면서 살아계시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이 겪어야 될 많은 것들을 친히 경험하셨어요. 이것을 본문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다 그래. 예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시니까 시험도 안 받고 고통도 안 받고 시련도 안 당하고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오셨을 적에는 낮고 추한 그 마구간에, 그것도 그 말구유에 예수님께서 나셨고, 뿐만 아니라 그분께서는 이 땅에서 많은 수모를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외로움도 느끼셨습니다. 공중에 나는 새도 깃들일 곳이 있다고, 여우도 굴이 있다고, 근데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살아계신 동안에 배신도 당하십니다. 그것도 아주 가까운 측근으로부터 배신을 당해요. 그리고 이제 고난주간에는 매를 맞기도 하시고 심한 모욕을 당하잖아요. 사람들이 침을 뱉잖아요. 침을 굉장한 모욕이죠. 십자가 위에서 달리시면서 죽음에 이르는 그런 고통을 당하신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같이 시험을 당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뭐가 없다고? 죄가 없는 분이라고요. 죄가 없는 분이라고요.
그래서 이 예수님은 우리를 체휼하시는 분이다. 그 다음 절 보겠습니다. 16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 은혜의 보좌, 은혜의 보좌가 뭔가? 은혜의 보좌. 이것은요, 지성소, 하나님 앞, 지성소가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이기 때문에 그걸 은혜의 보좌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더 큰 의미로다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니라. 마태복음 5장 48절에 보면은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런데 여러분 온전하십니까? 온전하긴이요. 나에게 얼마나 허물이 많고, 나에게 얼마나 죄가 많고, 여러 가지 그 불의와 부정과 미움과 여러 가지의 그 시기, 질투, 욕심, 교만, 이런 것들로 채워진나. 하나님의 온전하신 것 같이 온전하라. 그런데 나는 온전하기는커녕 죄보따리를 안고 그대로 있는 나 자신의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가? 오늘 본문이 아니고 그 다음에 있는 말씀인데 히브리서 6장 19절 보겠습니다. 6장 19절. 자, 시작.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있는데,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 미래에 대한 확신, 이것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영혼의 닻과 같아서, 영혼의 닻, 닻이라고 하는 것은 배를 갖다가 정박할 때 고정시키기 위해서 바다에다 던지는 것 닻입니다. 그거 없으면은 떠내려갑니다. 둥둥 떠내려갑니다. 영혼의 닻과 같아서 내 영혼이 흔들리지 아니하는 닻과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우리가 휘장 안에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뭡니까? 우리가 휘장 안에 들어간다? 이것이 바로 휘장, 성소와 지성소를 갈라놓고 있는 휘장이 있는데 그 안을 갖다가 지성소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지성소 안에 내가 들어갈 수 있다고 성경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휘장 안, 지성소, 지극히 거룩한 장소, 지성소, 한자의 뜻은 지극히 거룩한 장소. 여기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고, 하나님께서 죄 문제 해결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내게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 놀라운 지극히 거룩한 장소, 지성소 안에 내가 들어갈 수 있다. 이것은 틀림이 없는 거야. 이것은 완전한 거야. 이것은 견고한 거야. 배의 닻과 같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것이야. 자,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 20절 보세요. 시작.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님, 어디로? 지성소 안으로, 휘장 안으로 앞서가신 예수님이 계신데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이 얘기는 뭐야? 우리가 어떻게 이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 예수님께서 먼저 들어가셨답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기억하고 계시죠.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마지막 말씀 하시고 돌아가실 그때에, 돌아가시고 그 순간에 성전에 있는 지성소와 성소를 가리워 놓고 있는 그 휘장이 찢어졌다, 갈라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의미적으로 봤을 적에는 예수님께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간 것이요. 20절에 그겁니다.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은혜의 보좌 앞, 다시 이 지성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분명한 방법이 있으니, 예수님께서 먼저 들어가셔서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그리로 들어오게 하셨다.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 따라서 가면은 지성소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먼저 가신 예수 그리스도, 먼저 들어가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따라서 가기만 하면, 이것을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예수님께 맡기고 그리고 그분을 따라서 갈 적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여러 가지 죄와 허물로 여러 가지 미움과 시기, 질투, 원망, 다툼 여러 가지로 얼룩진 나임에도 불구하고 먼저 지성소 안에 들어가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따라서 들어갈 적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허물을 다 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받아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여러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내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물었던 사람이요. 이 사람의 질문은요, 질문 자체가 틀렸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거기에 대한 정확한 답변을 안 주시고 우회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여러분, 영생을 얻는데 무엇을 해야 됩니까? 어떤 사람들은요, 자기 신앙을 얘기하는데 나는요, 1년에 주일을 한 번도 빼먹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52주 한 번도 주일 성수를 철저하게 합니다. 나는요, 형식적인 11조가 아니라 온전한 11조 생활을 합니다. 나는요, 하루에 10분, 20분 이 정도가 아니라 하루에 한 5시간씩, 많을 때는 8시간씩 매일매일 기도합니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은근슬쩍 내 신앙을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공로를 가지고 지성소 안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런 공로를 가지고 영생에 이를 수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사람은요, 뭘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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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가지고 질문하는 현대 그리스도인들도 명확하게 이 개념을 이해를 하고 받아들여야 되는 건데, 우리가 무엇을 함으로 인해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이 은혜의 보좌 앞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나보다 먼저 거기 들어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따라 나아갈 때 우리는 들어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6장 우리가 읽었던 말씀, 우리가 휘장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앞서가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앞서 들어가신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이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는 이 지성소, 우리는 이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는요, 그런 적이 있어. 특별한 그 기억은 잊혀지지 않고 생각이 나요. 어렸을 적에 제가 저희 고향교회 아주 작은 그런 예배당이었었는데, 권사님 한 분이 저를 호되게 야단을 치셔요. 왜 야단을 맞았는고 하니 이 강단 위에 강대상이 있는 여기 올라갔다고, 거기 함부로 올라가면 안 된다고. 어렸을 때만 해도 그런 의식이 있었어요. 이 강대상을 마치 지성소와 같은 그런 거로 생각해서 여기 함부로 올라가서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생각을. 그러나 이제 시간이 지나고 역사가 바뀌고 그러면서 신학적인 어떤 그런 개념들이 정확하게 전달되어지고, 그래서 우리는 다 만인 제사장으로서 누구든지 이 안에, 그 안에 들어올 수, 강대상에 설 수 있고 여기서 기도도 하고 여기도 말씀도 누구든지 전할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다 누리고 있는 것이니, 이것은 바로 먼저 들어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백성들은 구약에 머물러 있는 율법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긍휼하심을 받고 체휼하심을 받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된 줄 믿습니다. 자, 히브리서 4장 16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긍휼히 여기심을 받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주여 믿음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지성소 안에 믿음으로 주여 나아갈 적에 긍휼히 여기심을 받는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신다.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없이는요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요. 내가 아무리 선하게 살았고 내가 아무리 윤리 도덕적으로 잘 살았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내 의를 가지고 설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야 돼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참 좋으신 자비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적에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시는고 하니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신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 두 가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 하나는 하나님께서 정한 때가 있어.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있잖아요. 지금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그 제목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정한 때가 있어. 그때 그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하나님께 예비하신 때, 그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누구에게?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오는 믿음의 백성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
뿐만 아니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라고 하는 것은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 모든 시간에, 모든 시간에, 모든 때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한 가지, 여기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어떻게 나갈 것이니라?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담대히라고 하는 단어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구원에 대해, 제가 처음에 여러분 영생을 얻으셨습니까? 여러분 제자들이 그러면은 누가 구원을 받으리까? 여러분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제가 이 질문을 말씀드렸을 적에 뭐지? 그런 분이 계셨을 거야. 그런데 말씀을 다 듣고 나니까 은혜의 보좌 앞에, 하나님 앞에, 이 구원의 처소, 지극히 거룩한 하나님 앞에 누가 나아갈 수가 있는가? 내 의를 가지고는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어. 내가 십계명을 다 지키고 허다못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었다 할지라도 그 의를 가지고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가 없어. 나보다 앞서 지성소 안으로, 휘장 안으로 들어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믿음으로 나아갈 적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와 축복을 주시니, 그러니 우리들은 담대하게 은혜의 처소, 놀라운 축복의 처소, 놀라운 영광의 처소, 거기로 담대하게 나갈지니라. 주저하지 말라고요. 우물쭈물하지 말라고요. 반신반의하지 말라고요. 나 같은 것도 구원을 받았을까? 나 같은 것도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들어갈 수가 있을까? No! 담대하라 그랬어요. 이미 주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 이미 주님께서 먼저 들어가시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어. 그래서 믿음으로 주님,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적에, 담대히 나아갈 적에 우리에게는 그 영원한 처소, 구원의 처소, 생명의 처소, 영생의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언제 어디서든지 누굴 만나든지 담대하게 은혜의 처소 안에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긍휼히 여겨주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